자, 오늘은 이 일부 완성된 측면과 정면 쪽에 이렇게 디테일을 주는 작업을 할 건데요. 요거는 지금 3mm 우드락이고요. 3mm 우드락이고 폭은 5mm로 잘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붙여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요걸 해줘야 이게 철제의 느낌이 나거든요. 여기에 다 붙여지면은 의자 작업할 때처럼 리벳 모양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서 철제 모양을 완성해가는 그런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 평면 쪽에는 이게 이제 평면으로 이렇게 오려졌고요. 이 옆으로 붙는 부분은 45도로 잘라서요. 이렇게 작업이 되도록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요 지금 재단 길이는 전체적으로 이 길이보다는 약간 더 줬어요. 좀 더 남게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 나중에 여기서 칼로 밑면과 위쪽 면에 동일하게 칼로 자를 수 있게 그렇게 작업하겠습니다. 옆면이 중요하니까 옆면부터 작업을 하겠습니다. 여기 안쪽 라인에 맞춰서 여기 보시면 요 끝하고 여기하고 여기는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 지금 붙이면은 얘가 흔들릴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마른 다음에 붙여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게 저는 보통은 이게 다 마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리벳 볼트죠. 이 리벳 자국을 만드는데, 오늘은 이제 한 번에 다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요런 styrofoam 공, 요걸 가지고 반으로 잘라 가지고 지금 공 자체는 5mm짜리 공입니다. 이 공의 위치는 여기 프레임 중간에 붙여주고, 중간에 이제 또 한 두 개 정도가 더 들어가는데, 일단은 전체적으로 길이를 나누기 위해서는 정해진 위치를 먼저 잡는 게 좋겠죠. 이게 뭐냐면 수직하고 수평하고 그 프레임을 서로 붙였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못질을 한 거, 그러니까 볼트겠죠. 여기에 이제 볼트를 박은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 위치에 여기는 요 끝에가 아니라 조금 내려와서 잡겠습니다. 하면 여기도 이제 이 프레임이 하나 더 얹어질 거기 때문에 살짝 밑으로 내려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기준점이 잡혔으면 여기를 이제 3등분 해서 들어갈 점에다가 간격을 일정하게, 자, 한쪽 면에 이제 프레임 작업하고 볼트 자국까지 됐죠. 그러면 이제 반대편도 똑같은 자리에다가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 공 반구도 보면은 크기가 조금씩 차이가 나요. 차이가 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주요 포인트를 좀 큰 공으로 쓰고 나머지를 좀 작은 구멍으로 쓰시는 게 보기에는 더 좋을 겁니다. 수평을 다시, 수평이 아니죠. 가운데 자리를 이렇게 한번 다시 잡아주시고, 사실 이렇게 육안으로 보면 잘 이게 몰라요. 그래서 한번 자를 한번 대서 그게 일자로 잘 들어왔는지 보기 전에 한번 이렇게 재조정 한번 해주시고요. 수평도 한번 보겠습니다. 간격도 좀 등간격으로 되겠죠. 이쪽 옆면도 보시면 이쪽에 공 위치를 봐가면서 사실은 이쪽 면부터 작업을 시작은 했지만은 정작 중요한 건 이쪽 면이에요. 여기가 이제 정면 부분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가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더 신경을 쓰셔야 돼요. 그래서 본드가 이제 마르면서 비틀어지는 것을 이제 계속 조금씩 잡아주시면서 자, 이제 측면이 완성이 됐고요. 잠시 후 정면으로 들어가겠습니다.